안녕하세요, 맑음입니다. 오늘은 이제 강진 마량항에서 따봉호를 타고 방어 지깅 낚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포인트에 도착해서 첫 포인트, 두 번째 포인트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요. 아직은 이제 고기가 따라 올라오긴 하는데 입질을 제대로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도 좀 흔들어 보다가 이제 좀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제는 이제 따봉호랑 골드비너스호가 선상입사를 통해서 예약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선상입사를 통해서 골드비너스호와 따봉호 예약을 하시고 낚시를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무래도 이제 지깅 낚시, 방어 낚시가 이제 끝물이에요. 사이즈 좋은 방어가 지금 아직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지깅 낚시에 나와 있고요. 요즘은 이제 계속 날씨가 안 좋다 보니까 낚시를 <laughs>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기상이 좋아서 강진 마량항을 찾아서 따봉호를 타고 지깅 낚시에 나왔습니다. 다들 전동 지깅을 하세요. 저도 전동 지깅도 준비해 오긴 했는데 그냥 버티컬 일반 릴도 지깅 릴도 이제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이제 버티컬로 좀 진행을 해보고요. 이제 좀 힘들면은 이제 전동 릴로 바꿔서 또 진행도 해보고 두 가지 지깅 스타일을 이제 번갈아 가면서 낚시를 즐길 생각이에요. 자, 오늘 하루 열심히 해서 사이즈 좋은 녀석 한 마리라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워낙 방어가 많이 나와서 이제 지깅 낚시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골드비누스호나 이제 따봉호를 타고 나오시면 초보분들 임대 장비도 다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낚시하는 부분이라든가 이제 운영하는 방법들을 선장님이랑 사무장님이 아주 자세하게 가르쳐 주고 있어서 초보분들이 찾아서 낚시하기 좋은 낚싯배입니다. 소수 인원이어도 이제 예약자만 있으면 무조건 출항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적어도 오히려 사람이 적으면 기회예요. 오늘도 보면 배에 8명 정도 탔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없어도 무조건 출항하는 낚싯배입니다. 그래서 강진 마량 오면 주차장도 참 잘 돼 있고요. 그러니까 오실 때 여수의 복잡한 항보다는 좀 여유 있게 다니시고 싶으시면은 제 강진 마량항의 골드비너스와 따봉호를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전동릴로 이제 입문하셔갖고 손맛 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 이제 버티컬로 해서 손으로 하시는 게 더 재밌어요, 솔직히. 아, 힘들어. 이게 충분히 운동이 됩니다. 이게 낚시보다는 몸 쓰고 운동되는 낚시. 운동 부족하신 분들은 지깅 입문하시면 상체 근육이 상당히 발전할 거예요.
아, 힘들어. 지금 20번씩 올리고 있거든요. 고기가 대부분 10m에서 15m 정도 떠 있고요. 큰 녀석들이 바닥에 있어요. 제가 좀 어군이 많을 때는 위로 올리면 이제 좀 작은 것들이 보니까 바닥권 한 5바퀴, 5번에서 10번 정도 거기서 운영하시는 게 좋고, 뭐 우선 마리수가 나와야 되니까 우선 20바퀴 치고 있어요. 아씨, 힘드니까 박자가 안 맞는다. 박자가 2두 3두가 아주 비명을 지르네. 비명을 질러. 아, 힘들어. <laughs> 형님 힘들어 죽겠지. 전동릴이 더 힘들어. 좀 이따 전동릴 해야겠어. 발 아프면 계속 바꿨다 바꿨다 해야 될 것 같아.
자, 어군 바닥에서 20m까지 떠 있습니다.
물었어, 물었어. 첫수 잡으면 안 되는데. <laughs> 물었어.
오, 시작이야.
물었어, 물었어. 아우 씨. 어우, 힘쓰는 거 봐. 온다, 온다. 아우, 아, 네네네. 아, 죽겠다.
신사팔이야?
팔이 내구도가 다 됐어. <laughs> 힘이 안 돼요, 힘이.
아하이. 한 손가락으로라도 올려야지.
아, 너무 힘들어. 우선 첫수했습니다. 사이즈는 좀 작은데, 아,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물었어. 우선 배에서 첫수 한 마리 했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방금 한 마리 올리고요. 지금 선수랑 여기 형님 삼치 올라와 있어?
내려가다 물었어, 내려가다가.
살짝 내려갔어?
내려가다 물었다고.
여기 삼치, 삼치. 오, 삼치 올라와, 삼치 올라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뜰채 해줘야 돼. 뜰채, 뜰채. 삼치 하나 올라와 있어요. 저기 삼치 하나 올라왔다. 여기 있어요. 물바닥에 있어. 올려, 형님, 올려. 머리를 넣어줘야 돼, 머리를. 오케이. 여기저기 삼치가 올라오네.
하다가 팔에 힘이 거의 다 빠졌을 때쯤 무네요. 아, 올리는데 힘들어 뒤집 뻔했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오, 크다. 삼치 크다. 25번, 23번. 지금 삼치가 하나, 둘, 세 마리가 한 번에 나왔어. 다들 얼음이 없어갖고 삼치는 바로 피빼서 넣어야 되니까. 바로 얼음을 주시는구나. 배에 이렇게 얼음이 구비가 돼 있네요. 얼음을 바로 주시네. 힘들어서 전동류를 바꿨습니다. 아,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저킹하다 물었어요? 올라와, 올라와. 방어다, 방어, 방어. 힘쓰지?
히트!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감어, 감어. 우후! 후! 축하, 축하, 쳤어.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더블 히트. 저기 두 마리 나왔어. 음에. 바로 전 포인트에서 메다가 4마리 나왔어요. 메다가 4마리. 오, 또 물었어. 앞에도 히트! 앞에도 히트, 앞에도. 아, 힘드네. 아, 이제 1년치 운동 빡시게 다 하는 것 같아. 아, 징이하려면 운동해야 돼, 운동해야 돼. 바로 밑에 있나 보다, 어군이. 히트, 히트. 왔어? 왔어요? 머리를 주세요, 머리를. 으쌰. 됐습니다, 됐습니다. 으쌰. 아, 끄네. 아, 또 한 마리 올라오네요. 아, 전 배 첫수 잡으면 안 되는데 첫수 잡았어. 첫수 잡으면 이래요. 히트. 예? 작아요, 작아요.
아이고 힘들어. 뭐야 저거. 작어 작어. 어우. 자, 두 마리째. 아, 힘들어. 그 사이즈가 큰 게 아니고 그냥 보통 사이즈. 첫수 징크스 깨졌고요. 아, 이게 사이즈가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또 작은 게 나오네. 그냥 보통 사이즈 나오네. 그러니까요. 이제 징크스 깨졌어. 말씀 나올 거예요. 아, 저 첫수 잡으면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첫수 하고 두 마리째 올라왔잖아요. 그리고 좀 징크스 또 하나가 고기를 종류별로 잡으면 안 돼. 지금 방어 나왔거든요. 이번에 제대로 한번 또 올려보겠습니다. 이제 바로 올라올 거예요. 밥 시간인가 봐. 어우, 죽을 것 같아. 어우, 밥 먹으래. 네. 맛있게 드십시오. 자, 이제 점심을 먹고요. 2차전 시작합니다. 첫수 잡으면 그날 꽝치는 징크스를 깼어. 오후엔 좀 나올 거예요. 지금 정조 시간이고 이제 물이 쭉 가기 시작하면서 이제 고기 나올 겁니다. 어우, 배 밑으로 계속 들어가. 나와라. 나왔다. 또 들어간다. 왔어. 자, 한 마리 걸어보자. 점심 먹고 고기가 나오는데.
아, 오후에는 물하고 바람하고 반대라 좀 많이 낮을 거예요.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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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려고 하는데 물었어. 그래갖고 챔질한 거였어.
15 딱 하고 멈추려고 했는데 입질 들어와서 바로 전동릴 켜고 훅 걸었어요. 그 첫 수하고 두 번째 마리수 깨니까 금방 또 와요. 어, 깼어. 두 마리째 잡으면 괜찮아. 두 마리가 안 나와서 그러지. 3, 2, 1. 에? 풀어줘요! 라인 걸렸어, 라인. 전 오늘 이만한 사이즈만 나오네. 메다가 안 나오네. 세 마리째. 아, 지금 세 마리 잡았는데 사이즈가 좀 아쉽네요. 더 나와야 해. 또? 오, 두 마리 연속. 잘 나와.
오, 괜찮다.
괜찮아.
괜찮다.
왔어. 괜찮다. 어딨어, 어딨어. 오, 조심해, 조심해. 어디 갔어? 백파 때문에 안 보여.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우와, 하나 올렸다. 제대로 올렸다. 오케이. 오. 와, 뒤로 한 거. 축하드립니다, 형님. 와, 괜찮다. 라인 다 걸었다. 맨디 히트! 와, 메다다, 메다. 와, 메다 올라왔어. 아, 저기도 하나 더 올라왔어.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올라오네, 올라와. 히트! 막판 물었다. 아유, 아쉽게 마무리하려고 그랬더니 또 한 마리 물어주네요. 저 보인다. 올라오세요. 가지 말고.
옵니다. 으아. 우! 일로 와. 우. 아, 하루 종일 요 사이즈네. 환장하겠네. 아, 하루 종일 요 사이즈네. 지금 네 마리. 아, 짜증나. <laughs> 좀 큰 것 좀 하나 나오지. 오, 너울 세진다. 음에. 이제 들어가야겠네. 오늘은 이제 강진 마량에서 골드미너스 따봉호 중에 따봉호를 타고 방어 지깅 낚시를 즐겼습니다. 와, 오늘 여기저기 여서번부터 시작해서 거문도 중간 사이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 포인트를 찍어봤는데요. 아, 저 개인적으로는 그냥 중방만 4개, 그냥 대방을 하나 못 뽑았어요. 걸렸던 거 빠지고 막 그러고, 아, 오늘 난리도 아니네요. 그래도 일행 중 한 분이, 저희 형님이 그래도 대방 메다급 하나 뽑아서 그것도 부양을 하고요. 그죠? 오늘은 그래서 조금 아쉽게 제가 마리수는 그냥 그런데 사이즈 좋은 걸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쉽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좀 더 좋은 날, 좀 더 좋은 <clears throat> 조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